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라이프TV의 러브입니다. 오늘은 9월 27일 화요일이고요. 화요일 점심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오랜만에 또 차량리뷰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차는 저쪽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햇볕이 좀 강하다 보니까 점심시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햇볕이 없는 그늘 쪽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이제 타고 다니던 저 차, 아마 4월쯤에 리뷰를 했었죠. 제 차가 안타깝게 사고로 인해서 폐차를 하고, 네, 이제 신차는 아니지만 조금 상태가 좋은 차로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차를 오늘 리뷰의 대상 차량이 되었습니다. 저를 요즘에 이제 출퇴근하고 있는, 네, 새로운 애마죠. 그런 차량을 리뷰를 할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에 좀 보셨겠지만은 2016년식, 이제 독일 차량이죠. 아우디에서 나온 Q3라고 하는 준중형 SUV 차량입니다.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이제 그 전에 제가 이제 운전을 하면서 또 리뷰했었던 티구안하고 거의 크기가 비슷합니다. 물론 티구안 2세대가 아닌 1세대와 이제 비슷한 크기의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이 차량을 먼저 살펴보기 전에 간단히 좀 이 차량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은요, 2011년부터 나왔던 차량이고요. 저도 이제 아우디 차량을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직접 자차로 운전을 하지만 A4라는 차량이 있어요. 이제 중형 승용차라기보다 지금은 중형이 되는데 약간 준중형에 가까운 이 승용차를 한 단계 올려서 SUV로 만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 골프 차량을 SUV로 만들면 티구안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거의 외형이나 이런 건 다 비슷하고 엔진도 비슷하죠. 엔진도 같죠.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좀 A4 기반으로 해서 Q3, Q5, Q6, Q7, Q8, 요즘에 Q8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Q2라고 해서 이제 나오는데 Q3보단 상당히 더 이제 작은 그런 차량입니다. 보통 이 Q3가 준중형 SUV로 상당히 요즘도 나오고 있는데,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 차량은 2016년식이고 아마 1세대 후기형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2011년부터 이제 18년까지 1세대, 우리나라에는 이제 2000 거의 20년 정도에 또 2019년, 20년에 2세대 모델이 들어왔는데 너무 서론이 길었죠. 그래서 차량 먼저 외부부터 같이 살펴보시면서 이제 하나씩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여러분 이 차량은 2016년식 Q3라고 하는 차량입니다. 준중형 SUV고요. 좀 동글동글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 여기 그릴 정도만 봤으면은 A4를 살짝 올려놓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고요. 네, 흰색 차량입니다. 제가 이제까지 차량을 이제 구매해서 타고 다닐 때 흰색 차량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거의 이제 전 좀 진한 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좀 진한 색을 탔었는데 이번에는 좀 흰 차를 처음으로 구매해서 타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2000cc 경유가 들어가는 디젤 차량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뒤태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동글동글하죠. 모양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기형 모델이고요. 네, 그리고 타이어도 이렇게 보시고 참 깔끔한 형태죠. 흰색 차량의 또 나름 장점이 이 깔끔함 아니겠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외부 보셨고 이제 주유구, 트렁크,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Q3 차량 주유구는 조수석 방향인 오른쪽에 있어요. 대부분의 이제 독일 차량들이 이 조수석 방향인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열어보면은 이렇게 자, 경유가 들어가는 곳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2016년식이에요. 이제 2015년에 제작된 2016년식 차량인데 여기 애드블루라고 해서 이 차량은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경유와 요소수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주유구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트렁크 살펴볼게요. 이 동글동글한, 네, 참 귀엽죠? 이 트렁크, 전동식 트렁크입니다. 여기를 살짝 눌러주면은, 네, 지금 짐이, 저 개인 짐이거든요. 짐이 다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추석 선물도 아직 있네요. 네. 자, 트렁크 크기는 여러분, 제가 간단히 놓았을 때 이 정도 크기인데, 폴딩이 된다고 했을 때는 저 2열까지도 이제 짐을 싣거나 차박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준중형 SUV다 보니까 티구안하고도 저도 이제 티구안을 타봤지만 비슷한 크기, 네, 트렁크입니다. 그러니까 가족끼리 가볍게 야외나 나들이를 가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대신 골프백을 여러 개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크기가 좀 작죠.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자, Q3 차량 전동으로 된 트렁크 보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조수석 뒷좌석 탑승을 좀 해볼게요. 지금 조수석을 상당히 뒤로 당겨 놓은 상태인데 과연 어떤지 직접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을 너무 당겨놨네요. 제가 앉기 좁을 정도로. 자, 뒤쪽은 이렇게 블랙박스하고 트렁크가 바로 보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걸 너무 뒤로 거의 끝까지 당겨 놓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공간이 남습니다. 네, 조금 타기에는 지금 너무 이 조수석을 끝까지 당겨 놓은 것 같아요. 네, 이래서 조금 불편하지만, 네, 제가 조수석을 다시 좀 앞으로 당겼어요. 자, 이 정도 공간이고요. 뒷좌석은 네, 제 개인 짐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2열에는 따로 열선 시트는 없어요. 그래서 좀 추위를 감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간은 참 넉넉하죠. 네. 자, 여러분 뒷좌석에 탑승을 했는데요. 크기는 티구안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전 1세대 모델하고. 그래서 저 같은 성인 남성이 타기에는 2명 정도가 맥시멈이고요. 세 분이 타면 좁습니다. 세 분이 타면 좁고, 여성분이 체구가 크지 않으면 여성분은 세 분까지, 뭐 자녀분들 타고 이러면 자녀들은 충분한 그런 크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2열에는 이제 송풍구하고 여기 아래쪽에는 이제 시거잭인데, 이 시거잭을 빼고 이제 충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Q3 차량 그 뒷좌석에서 본 운전석하고 조수석 모습이고요. 이제 앞좌석으로 이동해서 운전석하고 조수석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이 차량 운전석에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외 마스크가 최근에 해제가 되면서 저도 마스크를 벗고 이제 야외에서 이렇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이제 시동을 좀 걸어 볼 텐데요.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이 아래쪽에 네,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함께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설명드렸다시피 2000cc 디젤 모델이에요. 디젤 특유의 이 진동은 느껴지죠? 네, 이제 왼쪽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이제 사이드 미러 접이, 그리고 이제 뭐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뭐 윈도우 조절하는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헤드라이트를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헤드라이트하고 이제 뭐 미등, 안개등 같은 조절이 가능한데 저는 오토로 해둔 상태고, 여기 이제 밝기 조절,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서 살짝 올려주면 이 후드라고 하는 본넷을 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이 Q3 스포츠 S라인 모델이에요. 등급으로는 꽤 높은 등급인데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하고 있고, 클렉슨도 살짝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한 번 더. 다행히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자, 이제 계기판 쪽도 살펴볼게요.
네, 여러분 이제 이 Q3 차량 계기판 좀 살펴볼게요. 여기 이제 가운데 쪽에 이제 상태가 나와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좀 주유 쪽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주유 쪽으로 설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버튼으로 누르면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요 내비게이션을 보거나 또 이제 음성으로 전달하거나, 요거는 이제 우리 음악을 들으면서 할 수 있는 그 기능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현재 시간하고 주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6년이 조금 넘은 차량인데 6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차량입니다. 좀 깨끗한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저도 그래서 구매를 좀 했습니다. 계기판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우디 특유의 그 계기판이고 디지털식은 아니고 깔끔합니다. 이 계기판이고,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 모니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모니터는 닫힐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보통 A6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올라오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요렇게 눌러주면은 모니터가 계속 펴져 있는 상태고, 자, 비상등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소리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소리 들어보셨고요. 아우디 이 소리가 많은데 최근에 좀 소리들이 좀 바뀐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멀티미디어 기능이 이 모니터에서 이루어지는, 제가 잠깐 꺼놨어요. 이제 노랫소리가 울릴 것 같아가지고 요 버튼으로 할 수가 있는데 켜보겠습니다. 네, 팝송이 나오고 있네요. 네, 팝송이 흘러나오고 있고, 자, 여기 이제 버튼을 보시면 제가 소리는, 네, 이게 소리가 나오게 되면 또 저작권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네, 보시면은 이 메뉴 버튼을 눌러 볼게요. 메뉴 버튼을 누르면은 하나씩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이 조그 셔틀이 보통 아우디 차량이 이쪽에 많이 있어요. Q5나 A4, A6, A5 다 이쪽인데 이 Q3 차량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절을 하는 방식이에요. 내비게이션, 물론 내비게이션은 좋지 않아요. <laughs> 이게 독일 내비다 보니까, 독일에서 만든 내비다 보니까 거의 쓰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정보, 전화, 이 카 누르면은 이렇게 차량 상태, 여기 이제 Drive Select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효율적을 생각하거나 comfort, auto, dynamic, 저는 그냥 오토로 해놓은 상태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모니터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 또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info, 메뉴 버튼에서 전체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건 이제 auto stop off 기능이고 미끄럼 방지 off, 요거는 이제 잘 아실 거예요. 전후방 센서예요. 그래서 후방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이제 히팅 시스템인데요.
네, 이제 에어컨 히팅 시스템인데 방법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열선이 1열, 그러니까 운전석하고 조수석만 해당이 되고요. 뒷좌석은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습기 제거, 여기 이제 에어컨을 지금 켜놓은 상태인데요. 여기서 온도를 떨어뜨리면은 이 왼쪽으로 살짝 다이얼을 돌려주면 됩니다. 좀 이 방식이라서 불편하긴 해요. 네, 오토 버튼을 누르면 맞춰지긴 하는데 온도 조절은 이렇게 할 수 있고, 풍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네, 지금 뭐 아주 덥지는 않아서요. 지금 22.5도라고 하는데 햇볕이 강렬해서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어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동글동글한 계단식 방식이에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네, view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중립, 여기 이제 드라이브 모드고 하나를 더 당기면은 이제 스포츠 모드가 나와요. 스포츠 모드로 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auto parking, parking brake고 오토 홀드, 시거잭에 꽂아가지고 이제 그 휴대폰 충전을 할 수도 있고 두 군데의 공간이 있습니다. 컵 홀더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껌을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두 개의 공간이 들어갑니다. 네, 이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들이죠. 여러 가지 수납 공간, 뭐 선글라스 같은 거 넣을 수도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열지는 않겠지만 썬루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열 지금 송풍구 보셨고, 에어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조수석은 특별한 사항들은 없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역시 콰트로 상시 사륜 구동 모델입니다. 여기를 열게 되면은 이제 하이패스가 어디 있냐면 이쪽에 있어요. 여기 작게 보이시면 여기다 카드 지금 넣으면은 이렇게 초록불이 켜지고 빼면 빨간불이 켜집니다. 여기 이제 제가 가볍게 뭘 좀 넣어놨고요. 썬팅은 제가 다 한 상태예요. 지금 좀 진하게 했어요. 너무 햇볕이 뜨거워서. 그리고 여기 미러 옆쪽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여기 이제 여기 썬루프랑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좀 살펴봤습니다. 2016년식 아우디 Q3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9월 27일 화요일 시간에는 제가 새로 구매한, 지난주에 좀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따끈따끈한 신차는 아닌 중고차지만 제가 이제 이 차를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아쉽게 티구안 차량은 이제 폐차를 해서 떠났지만 티구안 차량과 가장 근접한 차량이고 또 같은 티구안 차량보다 예전에 운전했던 아우디의 좋은 기억이 있다 보니까 중고 차량이지만 구매해서 열심히 또 다녀볼 거고, 이 차량을 운전을 하면서 또 이곳저곳 여행도 다닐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이 가을에 기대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저는 아우디 오너, 폭스바겐 오너, 이 아우디와 폭스바겐 계열 차들을 오랜 기간 타보면서 느낀 점은 단점으로 말하면 확실히 하체가 부실합니다. 이거는 단점이에요. 하체가 부실하거나 누유 부분, 이건 이제 아우디 차량만이 아니라 독일 차량들과 다른 차량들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고질병 중에 하나인데, 꼭 이 아우디 차량만 그런 건 아니지만 하체가 대체적으로 부실해요. 이 폭스바겐 아우디 계열 차량들이. 장점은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폭스바겐 게이트도 있었지만 이 차량으로 지난 주말에 400km 왕복을 했어요. 5만원 정도 주유하고 왕복을 했는데 기름을 더 추가로 넣지 않았어요. 그 정도예요. 네, 연비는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기름값이 많이 올랐지만 경유 디젤 사륜 모델인데 연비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그런 차량으로 가족들과 이동하기엔 좀 차 크기가 작고요. 이제 가족 좀 자녀분이 어리거나 아니면 부부, 연인끼리 또 30대 초 직장인들이 먼저 수입차를 좀 입문하는 그런 차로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성비 좋은 그런 독일 차량 준중형 SUV 지금까지 소개해드렸고, 영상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께 드렸기 때문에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이 영상도 좀 빨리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날씨 좋은 계절입니다. 저는 또 기회가 되는 대로 9월과 10월에 9월 마무리 잘 하시고 10월에도 다양한 차량 리뷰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차량 외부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화요일 그리고 9월 마무리 잘 하시는 시간 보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진행했죠? 자주 좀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